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현재 보수 유튜버 구독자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순위를 알아본 영상입니다. 자, 그럼 한 분 한 분 알아볼까요? 일 위 진성호, 구독자 백팔십칠만 명. 이 위 신혜식, 신의 한수, 구독자 백육십이만 명. 삼 위 신인균, 구독자 백사십팔만 명. 사 위 정규재, 팬앤드, 구독자 백사십칠만 명. 오 위 배승희, 구독자 백사십육만 명. 육 위 고성국, 구독자 백이십만 명. 칠 위 성창경, 구독자 백칠만 명. 팔 위 성재준, 구독자 백만 명. 구 위 전옥현, 구독자 구십육만 칠천 명. 십 위 이봉규, 구독자 구십육만 일천 명. 십일 위 가세연, 구독자 팔십팔만 팔천 명. 십이 위 젊은 시각, 구독자 팔십삼만 팔천 명. 십삼 위 김태우, 구독자 팔십삼만 이천 명. 십사 위 공병호, 구독자 칠십만 일천 명. 십오 위 송국건, 구독자 육십사만 팔천 명. 십육 위 강용석, 구독자 육십사만 삼천 명. 십칠 위 황장수, 구독자 오십오만 명. 십팔 위 최병묵, 구독자 오십사만 육천 명. 십구 위 신지호, 구독자 오십만 팔천 명. 이십 위 조갑제, 구독자 오십만 사천 명. 오늘은 보수 유튜버 구독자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순위를 알아본 영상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